오늘은 일월 십이일 홍원왕자의 탄생일이다.
안녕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천 명. 예예예예예. 예, 예. 앨범? 안 내, 씨발놈아. 절대 안 내. Two one lines for cops. Dirty airlines design. 손 넘어 반번 다시. 치마까지 마치. 파리로 yeah we ride it. 사이키 세기 제가 이루 십일우 잔치. Mama's smile and they cry. take 무냥 눈물 났어 bitch. 변호사 비만 좀 많아 shit. 뭐야 씨발놈아.
괜히 무안하니깐 옆 친구한테 역정을 낸다.
만약에 앨범을 꼭 내야 되는 상황이 오면 Boom Bap 앨범 낼게요. Boom Bap.
권기백의 피드백을 수용한 모양이다.
먹방 한번 갈게요. 유나, 라면 두부 왜 넣니?
뭐 어떤 거?
라면에 두부 왜 넣니?
아, 김치찌개.
아, 족가래요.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에이.
사랑하는 홍원이 생일 축하합니다.
어. 스컬.
스컬이지.
난 전 옛날부터 오음절 라임을 썼는데 왕할머니의 오징어 반찬 이딴 거 여기다 꼬질러 봤자 여기서 멈춰있는 거 알지. 중학교 때 꿈속이 아니라면 내 눈앞에 오지 못하잖아.
그의 언어는 통역사 샤론 최도 알아듣지 못할 거다.
양홍원님 맥주 병나발 먹는 게 젖병반 어린애 같습니다. 그건 너가 날 보고 갑자기 엄마 생각이 났을 뿐이야. 올해 앨범? 오보에.
오보에가 조주로 보이냐? 딩고 프리스타일.
다음 앨범이 나오기 전까진 오보에를 계속 들어주시고요. 아니면 다른 곡을 들려드릴게요. 사실 들려드리고 싶은 곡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많은데 많지 않은 그런 느낌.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다 들려줄 수 없는 그런 느낌. 음, 제 스타일 하나하나가 짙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계속 잊혀지지 않게 노력할게요. 너희 날 절대 잊을 수 없을 거야. 아무튼 생일이 끝났다는 상실감에 빠졌네요. 아 씨발 탈모라고. 탈모 탈모. 힘들어서 그래요. 저도 탈모 싫어요. 이렇게 열심히 살아요 제가. 제키와이 그냥 내가 어떻게 알아 씨발.
내 누나 제키 와이.
네 누나라며!
난 씨잼 근황밖에 몰라. 제가 이번 연도에 스물네 살이 됐어요. 세월 참 빠르네요. 십 년 전쟁 한번 갑시다. 십 년 뒤에 봅시다. 누가 오는지. 그때쯤이면 쉰을 바라보고 있겠지만. Peace.